이번 영상은 우꾸꾸님의 편집이 아닌 까치호랭의 편집으로 다소 많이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왜 이게 내가
어?
뭐야 얘?
알아놔라.
뭐지? 왜 내가 누웠지?
뭐야? 뭐, 뭐야?
죽지 않았습니다.
나 방금 왜 누운 거야?
카베이라 카베이라. 예.
쟤 벽 넘어오면서 나 친 거야?
신내 열심히 뛰었는데.
<laughs> 아니 벽 넘으면서 널 쏜 거야.
아, 그런 거야?
응.
친, 친 거냐고? <laughs> 어깨 빵.
나도 쏘고 있었는데. <laughs>
친 거면 좀 멋있겠다.
아,
퍽.
어깨 빵.
벽이 안 보였는데 갑자기 죽어버렸네.
진정한 게릴라 전투 아니야 저거.
정문 쪽에 한 명 있었어. 전화 올렸다.
아야! 컷! 아, 이거
나이스.
아야가 아닌데.
어떻게 빼야지? 아, F, F, F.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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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맞나? 밴딧 있다. 한번 한번 드론 해볼게.
아,
아 밴딧
어?
와, 미안해!
맞구나.
밴딧밖에
여러분.
미안해.
없어요.
저 팀 킬 맞았어요.
그럴 수 있어요.
깜짝 놀라서 뒤에서 발소리.
죽었어요.
내가 복수해줄게.
이, 이거 맞아요?
네,
아,
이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맞아요.
놀랐어, 뒤에서 발소리 나서. 저, 저기, 저기, 저쪽에.
복수해준다며.
아, 위치 발각됐다는데 드론 어딨냐?
바, 발소.
네.
음.
난 이거 빨라요, 아주.
아.
<laughs>
어? 야, 네 친구 누구 있어? 신문.
뭐라고? 친구가 있다고?
아이 그 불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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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 불비야.
와, 불비었다.
<laughs>
아마 거기서 각이 보일 거야 꼬꼬야. 그치?
나이스.
나이스. 가까이 가서 죽여. 가까이 가서 죽여 그냥.
호방이라.
어 이 층이라서 봐줄게. 가까이 가. 죽여. 그리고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맞아.
아, 집으로 돌아가요. 집으로 돌아가.
어이!
어, 거기 있네.
어, 디퓨저 다운이네.
어?
어머.
아,
아,
집으로 들어가서 나와.
나와! 집으로 돌아와, 사람.
난 집이 털렸을 줄 몰랐죠.
<laughs> 집이 야 집이 털렸는데 집으로 들어가면 어떡하노? <laughs>
인집털이 당했잖아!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아니라고?
어.
위치 발각당했다.
우리 위치가 자꾸 발각해.
저번 저번에도 했었어.
예.
그 캠을 부셔요. 캠을 님들.
난
어, 내가 하고 싶은
캠이 어디
부서져 있었는데.
말이었어요.
몰라요.
게임 어디 있는데?
캠이 어디 있는데요?
주위를 잘 둘러보세요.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감사해요.
모르겠다. 가자.
주위를 둘러보면
지하, 집에 지하야.
그거 왜 이렇게 갑자기 흥- 신났어?
어?
형님 막 아주 그냥 어, 오랜만에 막 게임 하니까 막 어, 그 막 어? 막 신이 나 아주 그냥 어?
에? 에?
막, 막 신나 그냥 막
왜?
에? 막 소주 한잔 하고 막.
어?
왜?
에?
그 막 어? 그 막 어?
아, 아저씨 왜 이러세요?
팔팔 막
아, 아저씨 왜 이러세요?
많이 그 막 아 모르겠다.
이 개새끼야, 마 다 했어.
디퓨저
저게 뭔데?
그 플랜 유, 뉴비 조카라고요?
불비 조카. <laughs> 불비 조카라고요.
아, 그건 그건 맞는 말이지. 둘 다 맞는 말이지.
불비 조카라고요.
어?
근데 어떻게 우리 집에 아무도 없고 불비가 있어요?
네?
집이 또 털린 거죠 뭐.
디지털이 법이죠 뭐. 저희 집에 없었어요 한 명도. 죄송한데.
이민 가잖아.
우리는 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한 명 부상 컷.
애쉬 애쉬 애쉬.
한 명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아, 한 명이.
호랭아, 뒤에! 호랭아, 뒤에!
야, 나 뒤를 볼 수가 없었어. 애들 딸피.
내가 뒤에를 막아줬어야 되는데.
어, 아래에서 올라와.
어?
어.
<laughs> 빨리도 말해준다 진짜.
그렇네.
<laughs> 빨리도 말해준다. <laughs>
그냥, 그냥 촉 하고 죽어버렸네?
아버지 뭘 굴러가요.
<laughs>
아래에서 올라와. 어. <laughs>
아니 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 아래에서 올라와. 죽은 뒤였다고 이미. <laughs>
아니야, 내가 말했을 때는 안 죽었어, 아직. <laughs>
뭐야?
아, 아니 그거는 빨리 먼저 얘기를 했어야지 너가.
음, 저것도 맞는 말이지. 아, 그러게 말하기 전에 봤었어야죠.
맞지?
어?
그걸?
그것도 맞지. 아래에서도 올라오고 있었는데.
쉽지 않네 이 양반들.
아!
자!
<laughs> 뮤트가 까꿍 해줬네. 아이고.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죽빵.
아 씨발. 죽빵 죽빵 뭐야 씨발.
그지.
좀 이상하다.
<laughs>
이길 가능성이 없다면 죽빵.
허겁지겁 달려가서 죽방.
난 프로스트 덫이 까진하던데 정해.
근데 너무 잘 보여 프로스트가.
음, 좀 약간 더 두꺼워졌다랄까?
어, 더 두꺼워지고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간지를 위해서 한다? 아니 근데 정해를 사는데 그 뾰족뾰족한 게 피부에 박히면 애초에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잘려야 정상.
그치. 애초에 저 프로스트가 그 저게 곰덫인데.
게임 설정상 그냥 어, 테러가 일어날까봐 특수부대원들 연습하는 거잖아요.
알고 있는데 연습하고 있는데 그 연습 끝나면은 이제 막 술자리에 가가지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너 아까 티뱅이 했더라?
아니 근데 연습 연습인데 어 엄마 나 연습 끝났는데 오른쪽 다리가 잘렸어. 이럴 순 없잖아.
이봐요.
아니 그냥 연습하는 거지 그냥.
그리고 다음날 엄마 나 왼쪽 다리가 잘렸어. <laughs>
보험 처리도 안 돼요 그런 거는.
여기 한 명 있다. 사핑에.
사핑?
다시 찍, 다시 핑 찍어봐.
저거 부셔줘. 벽, 그, 벽에 있는 거.
나보고 말하는 거야?
어, 그거 파란색.
권총으로 부서져?
어.
음흠.
형, 이 A 쪽으로 와봐.
어?
돌아서.
죽여.
One op four remaining.
<laughs>
거기 planting해.
일 번 핑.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계단이에요?
어,
possession.
꺼져 새끼야.
화장실.
<laughs>
뭐지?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거기 있어.
뭐지 이게?
영혼의 짤짤인데?
숨 막히는. 지금!
아, 장전 끝났어.
두두두두.
아니, 술탄 던져, 술탄 던져.
너 수류탄 없잖아.
너 이, 아, 그렇구나.
있는데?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버가, 버가, 버그, 버그, 버그.
저 버그야 버그야 버그.
아, 버그야?
핑 쳐요.
아, 씨발.
제가 수류탄을 던졌는데?
그렇네.
음성인식이야?
누가 나한테 수류탄 있다 그랬어?
영.
꾸꾸, 너 특능 있어?
하나.
여기다 박아줘, 사 번 핑에.
아.
뭐야?
누가 나 저기다 꽂으라 그랬냐?
예. 거기, 거기 보지 마. 내가 보고 있어. 애쉬 컷.
어, 소나?
어라?
나이츠.
꾸꾸의 희생으로 이겨냈어.
이 자식.
아자!
내 뒤통수를 뚫리게 만들고.
<laughs> 꾸꾸야, 거기 막아줘. 해서 내가 블리츠를 잡았어. 괜찮아.
응, 응.
이 자식.
어.
이게 우리의 협동이지. 응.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소원이하고 꾸꾸하고 고라니 형 많이 좋아졌다.
나이스 나이스.
음흠.
나이스, 나이스.